레위기 1장 1절로 9절 말씀. 헌신으로 드려지는 예배. 한 절씩 교독합니다. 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그 예물이 소의 번제이면 흠없는 수컷으로 회막문에서 여호와 앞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릴지니라. 그는 여호와 앞에서 그 수송아지를 잡을 것이요 아론의 제사장들은 그 피를 가져다가 회막문 앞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자손들은 제단 위에 불을 붙이고 불 위에 나무를 버려놓고 함께합니다. 그 내장과 정강이를 물로 씻을 것이요 제사장은 그 전부를 제단 위에서 불살라 번제를 드릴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명절 설 또 우리 온 가족들과 함께 보내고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와 예배 드립니다. 이 시간 말씀을 통해 온전히 주님 안에 하게 하시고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어떤 예배인지를 알며 우리의 삶이 예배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설 명절을 보내고 온 가족들이 함께 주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이렇게 다시 한번 인사합시다. 새해에 하나님께 가까이, 말씀을 가까이, 새해 형통하십시오. 영중 안에 강건하십시오. 평안하십시오. 잘 되십시오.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삶을 사십시오. 하나님을 기뻐하는 삶을 사십시오.
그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지난 주간 우리 노회 동반성장위원회는 위원회 사는 교육을 다녀왔는데, 교육을 받으면서 그 내용 중에서 한번 우리 교회도 진단해 볼 수 있는 그런 내용이 있어서 함께 나누려고 하는데, 그 교회 부흥성장연구소에서 교회에 새 가족이 왔을 때 보이는 반응을 통해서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지 또 성장하는 교회인지 부흥하는 교회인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한번 자막 보시면은 이제 새로운 교인들이 왔을 때, 새로운 가족이 왔을 때 그 가족을 향해 아름다운 미소를 줄 때 한 사람당 몇 점? 10점을 주고요. 그 다음에 그 사람을 향해서 안녕하세요, 잘 오셨습니다, 이렇게 인사말을 할 때 몇 점? 50점. 그 다음에 이제 그 성도에게 가서 저는 이 교회 누구누구 집사입니다. 누구누구 장로입니다. 누구누구 권사입니다. 이렇게 자기를 소개할 때마다 몇 점? 100점. 그리고 이제 예배 마치고 갈 때에 다음 주에도 우리 교회에서 뵙기를 원합니다. 함께 예배 드리길 원합니다. 이렇게 인사할 때는 몇 점? 200점. 그 다음에 이제 그 새신자를, 예배 새신자를 데리고 가서 아, 이 분이 오늘 우리 처음 보신 누구누구입니다. 또 이분은 누구누구입니다. 서로 소개해 줄 때에 3점. 여러분, 이렇게 할 때 우리 교회는 한 몇 점 나올 것 같습니까? 이 질문을 가지고, 이 문항을 가지고 18개 교회를 가지고 한번 실제로 해봤는데 18개 교회 중 11개 교회가 100점 이하였습니다. 뭘 얘기하는지 아세요? 100점 이하 교회가 몇 개 교회? 11개 교회. 여러분, 그 100점이 안 됐다는 거는 인사하는 사람이 인사 두 사람만 해도 몇 점이에요? 인사 두 사람만 해도 100점이에요. 50점이니까. 그렇죠? 그냥 미소만 줘도 10명만 해도 100점인데, 그리고 그 중에서 5개 교회가 20점 미만, 그리고 2개 교회는 아예 점수가 없는 교회. 무엇을 말할까요? 우리 교회는 이런 문항에 볼 때 새 가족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보이는 반응은 어떤 반응이고 또 몇 점이 될까?
그리고 이제 새 가족이 교회에 오면은 그 새 가족이 교회에 정착하는 그 요인들을 한번 분석해 봤는데, 자, 한번 보면은 이제 이 첫 번째 보면은 교회에 와서 주차를 하고, 이제 우리 교회는 없는데 주차 요원들이 있습니다. 주차 요원들이 비가 오면은 새 가족이 어떻게 해준다고요? 비가 올 때 우산을 씌워서 예배당까지 안내해주는 그런 교회. 그리고 또 본당에서 제일 가까운데 새가족을 위한 주차장, 새가족을 위한 주차장이 있는 그런 교회. 그리고 또 교회 입구에서 그 안내위원들이, 성도들이 반갑게 또 밝은 모습으로 환영해주고 안내해주는 교회. 그리고 또 새가족이 왔을 때 그 새가족이 성경이나 찬송을 잘 찾지 못하면은 그 옆에서 함께 잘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교회. 그 다음에 이 마지막 부분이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 저도 보면 우리 교회 보면은 새가족 왔을 때 예배 마치고 점심 식사하기 전에 꼭 시간이 잠깐 있는데 거의 혼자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더라고요. 그러면 이분이 처음 왔을 때, 아, 나 다음 주에 이 교회 또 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까요? 안 들까요? 예? 그럼 이런 내용들을 잘 가지고 앞으로 우리 교회에 누가 처음 오는 분들이 있으면은 여기서 말하는 게 그 핵심적인 포인트가 뭐예요? 새 가족이 오면 뭘 가지라고요? 예, 관심. 관심을 가지는 교회에 그 교회가 따뜻한 교회이고 건강한 교회이고 또 사랑이 넘치는 교회입니다. 오늘날 교회가 그렇지 못한 모습을 많이 보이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위에 그런 몇 개의 점수를 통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새가족에게 얼마나 관심을 갖느냐가 그 새가족이 정착하는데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이것은 새가족뿐 아니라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해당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서로 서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기도 제목이 있으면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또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나누는 그런 어떤 교제하는 그것이 셀 모임을 통해 이루어지는 건데, 요즘 보면은 셀 모임 참석하다가 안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또 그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그런 모습을 볼 때에 참 안타까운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영적인 가족이 되었으면은 서로 서로에게 뭘 가져야 된다고요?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또 서로 그 격려가 필요하면 격려하고, 그리고 칭찬해 줄 수 있으면 서로 칭찬하고, 이렇게 서로 건강한 영적 공동체로 나아갈 때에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루 20분 성경 읽기를 통해서 지난주까지, 어제까지 레위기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레위기는 한마디로 어떤 책이라 했어요? 예배의 책, 예배의 책, 제사의 책. 즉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때에 어떻게 제사를 드려야 되느냐, 어떻게 준비해야 되느냐, 어떻게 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제사냐, 예배냐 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레위기에 소개되고 있는 5가지의 제사가 있는데 그 5가지의 제사가 따라합시다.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 속건제. 이 5가지의 제사가 레위기에 나타난 5대 제사입니다. 이 5가지 제사를 통해 우리는 제사의 정신, 예배의 정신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5가지 제사 중에서 번제를 통해서 우리가 들을 수 있는 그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사는 오늘날 말하면 예배입니다. 예배. 뭐라고요? 예. 예배는 죄로 타락한 인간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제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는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유일한 방법이 예배입니다. 그래서 이 예배라는 말을 사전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풀어내고 있습니다. 따라합시다. 예배가 무슨 뜻일까요? 따라합시다. 예배는 예제를 다하여 절을 한다. 이 예배란 뜻이 원래 절배자잖아요. 배자가. 우리가 세배할 때 배자도 절을 한다는 의미고, 그렇죠? 그리고 예배할 때 예를 갖추어서 예제를 다해서 절을 한다는, 즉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예를 다해서 하나님 앞에 나와 경배하고 그리고 찬송하고, 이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온전히 주님 앞에 굴복해서 예배를 드리고 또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 주일날 예배 드리는 예배는 따라합시다. 의식 예배. 의식 예배 뭐라고요? 예. 우리가 순서 하나하나 의식을 통해서 하나님 예배 드리는 게 의식 예배이고, 그리고 이 예배는 의식 예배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으로 이어지는, 따라합니다. 생활 예배. 무슨 예배요? 그래서 주일날 드리는 예배를 중심으로 그 다음에 우리의 삶에서 드려지는 무슨 예배? 생활 예배로 이어질 때에 이것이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냥 주일날 한번 예배 드렸다 해서 그것이 예배가 다가 아니라 그 예배를 통해서 받은 은혜와 말씀을 통해서 무슨 예배로 나가야 된다고요? 생활 예배. 내 삶에서 실천되어지고 순종하는 그런 예배를 드릴 때 그것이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번제는 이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보면 번제는 매일매일 드려지는 제사입니다. 즉 하나님의 그 제단에 항상 불이 꺼지지 않도록 드려지는 예배가 번제입니다. 레위기 16장 12절 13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단 위의 불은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화목제의 기름을 그 위에 사를지며 불은 끊이지 않고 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지니라. 자, 즉 번제는 매일 이렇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그런 예배인데, 그런 제사인데, 이것은 이 번제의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따라합시다. 전적인 헌신, 전적인 헌신, 전적인 헌신을 의미하는 이 번제가 하나님 앞에 매일매일 드려져야 한다는 것은, 또 이 번제를 드릴 이 불이 매일매일 꺼지지 않아야 할 것은 우리의 헌신이 하나님 앞에서 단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매일 결단하고 그리고 매일 순종해야 하고 주님을 향한 그런 헌신이 매일매일 불타올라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번제를 통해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 있다면은 그 번제를 통해서 나의 전부가 하나님이라는 그것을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clears throat> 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런 멀어진 관계를 회복시켜 주는 것이 번제입니다.
그리고 이 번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이 헌신할 때에, 제물을 드릴 때에 몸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전부를 드려야 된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 헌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신앙생활의 기본이 뭐라고요? 헌신. 그래서 교회는 성도들의 헌신에 의해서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성도들의 헌신이 없으면은 교회는 세워져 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 헌신하지 않는 교회, 그것은 무늬에 불과한, 껍데기에 불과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헌신은 전적인 헌신, 그리고 온전히 주님 앞에 드리는 온전한 헌신입니다. 우리에게 전부를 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도 전부를 요구하십니다. 그것을 보여주는 것이 바로 번제입니다. 그래서 번제의 특징은 이 제물 전체를 하나님 앞에 불태워 드리는 제사입니다. 제물 전체를 어떻게 한다고요? 불태워서. 즉, 그 제물에 소나 양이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진다면은 머리, 다리, 내장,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 바쳐지는 것이 번제입니다. 무엇을 말하는 것입니까? 머리, 곧 나의 생각과 지성, 이성, 이것 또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름, 곧 나의 가장 기름지고 부요한 부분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드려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장, 곧 나의 내면의 생각과 그리고 나의 느낌, 나의 감정, 나의 모든 묵상, 이것 또한 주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는 것이 번제, 예배의 정신이라는 것입니다. 번제는 한 번이 아닌 매일매일 드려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헌신은 한 번이 아닌 매일 아침 저녁으로 확인해야 될 주님과 나와의 관계입니다. 그래서 이 번제를 드릴 때 또 중요한 것 하나는, 따라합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야 한다. 이 번제를 드림으로 나를 기쁘게 하고 나를 충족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향기로 드려질 수 있도록 그렇게 드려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제물은 흠없는 제물이 되어야 했습니다. 상처 있거나 흠이 있으면 절대로 제물로 드려질 수가 없었습니다.
번제로 드려질 수 있는 제물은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소나 양이나 그리고 비둘기, 염소. 여러분, 이 당시 소나 양, 집안에 있어서 아주 귀한 재산이었습니다. 그것들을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 이게 참 쉽지 않은 일입니다. 즉 하나님 앞에 소나 양과 염소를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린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에 대한 그런 감사 없이는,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전부를 주셨다는 그런 신앙 고백 없이는 드릴 수 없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는 흠없는 그런 소나 양과 염소를 온전히 하나님 앞에 태워드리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에 우리의 몸만 와서 예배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가 아니라는 겁니다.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의 전부인 그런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로서 물질 또한 온전히 정성껏 준비해서 드려지는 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clears throat> 제사 예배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이 번제의 제물은 모두 집에서 기르는 동물들이었습니다. 어떤 산에서 잡은 그런 동물들이 아니라 즉 초식동물, 곡식을 먹는 동물로서 하나님 앞에 드려졌는데, 여러분, 집에서 기르는 동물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사람에게 길들여진 온유한 온순한 동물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쓰임받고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기 위해서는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어떻게 돼야 될까요? 길들여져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잘 길들여져 있는지, 정말 하나님 앞에서 길들여진 그런 제물로서, 그런 몸으로서 하나님 앞에 매주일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를 드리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한번 잘 살펴보아야 한다는 겁니다. 길들여지기 위해서는 그냥 길들여지는 것이 아닙니다. 훈련을 받아야 합니다. 훈련을 통해 길들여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의 훈련, 예배의 훈련, 기도의 훈련, 헌금 훈련, 이런 훈련들을 잘 받고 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돌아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한번 마무리해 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이 번제의 특징은 뭐라고요? 전부 불태워 드리는 우리의 전적인 헌신. 이 전적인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고 교회를 세워나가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하는 또 교회를 세워나가는 헌신은 한 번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돼야 된다고요? 지속적으로 매일매일 그렇게 이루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토미 테너라는 그 사람이 있는데 그분이 쓴 책 중에 하나님 당신을 예배합니다라는 책이 있어요. 그 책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인생을 걸고 예배하라. 무엇을 걸고 예배하라? 인생. 우리의 삶을 드리고 우리의 인생을 드려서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겁니다. 그 예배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우리의 인생을 바꾸어 버린다는 겁니다. 단 한 번의 예배도 소홀히 여기지 말라. 단 한 번의 찬양도 과소평가하지 말라. 내 자신의 화려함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붙들라. 믿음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은 사탄을 물리치는 권세가 있다. 당신이 드릴 수 있는 최고의 경배, 예배를 드리라. 나는 원래 남들과 그리 가깝게 지내는 성격이 아니라고 핑계대지 말라. 예배와 경배에 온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을 위한 꾸준한 사역에 망설임 없이 온 몸을 던져라. 기도할 때는 하나님만 원하고 하나님만 갈망하라. 이것이 예배 드리는 자의 자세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온전한 헌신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앞에 향기로운 제물로 드려지고 있는지, 정말 온전한 헌신, 내 마음, 내 몸, 내 정신, 내 물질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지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자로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복을 누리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